감자 제발 이렇게 드세요. 감자 찌거나 튀기기만 하시면 감자의 무한한 가능성을 모르는 겁니다. 첫 번째, 감자전의 신세계. 감자를 강판에 갈아서 물기를 꽉 짜세요. 여기에 부침가루 2스푼, 소금, 후추 넣고 팬에 넓게 펴서 노릇하게 구우면 이게 진짜 감자전이에요. 간장 양파 소스에 찍어 먹으면 술안주로도 완벽하고 아이들 간식으로도 최고. 두 번째, 으깬 감자의 진화. 감자 삶아서 으깨고 버터, 우유, 소금, 후추 넣어서 크리미하게 만들어요. 이게 mashed potato인데 여기에 베이컨 부숴 넣고 치즈 섞으면 완전 레스토랑. 사이드 메뉴. 스테이크 없어도 이것만으로 한 끼 가능해요. 세 번째, 감자 샐러드. 감자 삶아서 깍둑썰기하고 삶은 계란, 오이, 당근, 옥수수 넣어요. 마요네즈 3스푼, 머스타드 1스푼, 소금, 후추로 버무리면 편의점 감자 샐러드 저리 가라예요. 샌드위치 속 재료로도 완전 good. 네 번째, 감자 튀김의 비밀. 감자를 길쭉하게 잘라서 찬물에 30분 담가요. 전분 빼는 거예요. 물기 완전히 닦고 에어프라이어 180도 15분, 200도 5분. 이게 맥도날드 감자튀김보다 맛있어요. 파마산 치즈가루 뿌리면 완전 고급 스낵. 다섯 번째, 감자 그라탕. 감자 얇게 슬라이스해서 베이컨, 양파랑 겹겹이 쌓고 크림소스 부어서 치즈 올려 오븐에 구우면 이게 프랑스 요리예요. 꿀팁! 감자 싹난 부분은 독소 있으니 꼭 도려내고 먹으세요.